다들 당당한 사람 멋있다고 생각하잖아. 당당한 사람 되고 싶잖아. 그래서 뭐 래퍼들 나 이렇게 성공했다, 돈 벌었다, 이런 차 타고 다닌다, 또는 뭐 요새 유튜브에 나오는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어 나는 내 힘으로 이걸 이뤘다라는 그런 사람들의 당당한 모습에 우리 열광하잖아. 그런데 진짜 더 궁극에 더 졸라 당당한 걸 내가 알려줄게. 그 사람들의 특징은 전부 다 자기가 이룬 결과, 성취 이런 걸로 당당히 하는 건데, 진짜 초강력 당당은 과정으로 당당한 사람이 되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첫 번째, 과정에 당당하다는 게 왜 진짜 졸라 당당이냐면 과정은 나만 알아. 무슨 얘기냐? 결과로 성공한 사람도 솔직히 뽀록난 사람도 많아. 무슨 얘기냐면 과정에선 뭔가 내가 모자라고 부끄러운 게 있었는데 어찌어찌 운이 좋아서 된 경우도 있어. 어, 그때는 남들이 아무리 칭송해도 솔직히 속으로는 좀 쫄아있지. 아, 내가 나를 스스로 당당하게 생각하느냐 마냐, 이걸 자존감이라고 그래. 그래서 그 경우에는 주위에서 뭐라고 그래도 스스로 쫄리면서 자존감적으로 당당하지 못해. 물론 너무 주위에서 오냐오냐 하다 보면은 거기 심취돼서 그냥 나를 속이는 경우도 있지. 근데 그건 속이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자존이 아니라 자만이 생기는데, 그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갔을 때 뽀록 나지. 무슨 얘기냐? 계속 그런 식으로 적당히 해도 성공하네? 이게 몸에 묻어 있으면 그 다음번 가서는 또 적당히 하다가 또 다른 성공은 안 오는 거야. 또는 또 운이 올지라도 뭐? 내가 잘해서 됐나 하면서 계속 뭔가 스스로를 속이면서 살다가 하여튼 언젠가는 한번 온팡 망하게 돼 있어. 아니면 자기가 실패해도 절대 인정을 못하는 꼰대처럼 돼 있는 거지. 왜 내가 실패하지? 어, 나는 잘하지 않았나? 이러면서. 하여튼 그래서 완전히 단단한, 어, 자존감에 당당하게 되려면 나만 아는, 나 혼자 아는 그 과정에 당당한 사람이 돼야 돼. 두 번째는 내가 지금 운이란 표현을 썼는데 솔직히 결과는 언제나 말했잖아. 내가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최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 때문에 당당했다가 결과 때문에 비참해졌다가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내 인생의 통제권, 주도권을 외부 변수에 맡기는 거야. 그 자체가 벌써 당당하지 못하게 돼. 과정은 내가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과정에 집중하고 과정에 당당한 사람은 내 인생의 통제권과 주도권을 내가 갖고 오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외부에 맡기느냐, 아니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내 것에 딱 쥐고 있느냐. 이거는 그 당당함의 정도가 좀 달라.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막 결과적으로 성공하고 성취하고 이런 애들 중에 눈빛이 불안하고 뭔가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바로 그거야. 내가 지금 성공했지만 아 이게 조만간 없어지면 자기도 쫄아드는 거고, 조금 성공하면 우쭐대고, 조금 또 실패하고 주위에서 뭐라고 그러면 또 금방 가라앉고. 그게 당당함이냐? 그거는 별로 멋이 없어. 그런 사람은 이 기복이 있고 불안한데 그냥 한결같이 당당한 사람이 있어. 결과가 안 나와도 당당, 주위에서 별로라고 해도 당당, 또 주위에서 거꾸로 막 찬사를 보내도 약간 초연. 이런 진짜 찐 당당한 사람들은 왜 그러냐? 그냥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과정의 주도권, 여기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지. 마지막 세 번째는 계속 말하지만 이 결과라는 건 외부 변수 때문에 들락날락해. 왔다 갔다 해. 그래서 뭐냐면 정말 언제는 당당하지만 언젠가는 심각하게 비참할 수도 있지. 근데 과정에 당당하면 이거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십 년 이십 년 동안 계속 당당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건 대단한 거야. 아까도 말했지만 어떤 기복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 진짜 멋있고 당당한 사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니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어, 니네가 그렇게 칭송에 맞지 않는 자신감과 자존감과 어떤 당당함이 포스로 흐르는 사람이 되고 싶잖아? 그러면 일단 과정에 당당해지라고. 그리고 그건 알 거야. 누구보다 어, 쉽지 않은 길인 것, 누구도 모르는 나 스스로를 어, 속일 수 없는 길인 걸 알 거야. 그리고 거꾸로 그렇게 과정에 완전히 당당하고 완전히 충만하잖아. 진짜 나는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고 하잖아. 무적의 당당함이 되는 거고, 지금 충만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거기에 플러스 심지어 그렇게 과정에 완전히 몰입해서 그 충만감까지로 만족까지 하잖아. 그러면 그거는 당당함을 넘어서도 위너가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결과도 안 나오는데 벌써 웃음 짓고 이긴 사람. 이 말을 할 줄 알아야 돼. 내가 지나가다 한 말인데 뭐 내가 멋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나는 이미 무대에서 올라가기도 전에 이미 이겼다. 나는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승리자다. 크, 이게 두 가지인데 진짜 당당함의 끝판 아니야? 이게 왜 그런지 알아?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나만 아는 그걸 다 쏟아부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결과가 상관없이 이미 나는 어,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라는 당당함. 두 번째는 그 경지에 이르잖아. 진짜 뭐냐면 승리감이 들어. 어, 결과랑 상관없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정말 가슴이 꽉 찰 때 이미 나는, 나는 승리했다라는 그런 승리감이 들어. 그거 절대 정신승리 아니야. 이걸 정신승리 합리화라고 보는 사람은 음, 그렇게 완벽하게 충만할 때까지 당당할 정도로 과정에 다 쏟아부은 경험이 없는 거지. 또는 어떤 사람이 그렇게 말했을 때 자기도 없으니까 쟤도 그렇게 백 퍼센트 안 했을걸? 이라고 어, 의심해서지. 그건 되게 치졸한 거고, 또는 실제로 어, 백 퍼센트 안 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데서 느껴지는 묘한 어떤 합리화의 뉘앙스가 느껴져서겠지. 근데 아직 니네가 그런 사람을 못 만나서 그래. 진짜로 난 다 했어. 나 완벽해. 그리고 미소 짓고 있어. 결과 안 나왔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고 결과는 플러스 알파야. 난 이미 당당하고 난 이미 승리자야. 이런 진짜 꽉 찬 사람을 보면 그 아우라에 저절로 합리와 정신승리 말 같은 건 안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니네한테 말하고 싶은 거, 결과 좀 잘 나왔다고, 성공 조금 했다고 그거 가지고 뭐 당당하다 멋있다 하는 래퍼, 뭐 요새 유튜브에 많은 그 성공 자랑꾼들, 그건 진짜 당당한 게 아니야. 진짜 멋있는 게 아니야. 그거보다 더 하이 레벨에 있는 초울트라 진짜 당당한 사람은 과정에 당당한 사람이야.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과정은 내가 통제할 수 있잖니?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걸 하자고. 그건 너도 될 수 있어. 물론 과정에 백 퍼센트 당당한 거, 이게 진짜 힘들어. 오히려 어설프게 운 좋아서 성공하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걸? 그러니까 진짜 당당하고 싶으면 그 힘든 길을 가보자고. 그리고 진짜 그렇게 과정에 당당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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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쌓이다 보면 그 사람이 더 압도적 성공 확률도 높지 않을까? 물론 외부 변수 때문에 백 퍼센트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시대가 시대가 흘러 흘러 어느 날 그 변수가 나랑 딱 맞았을 때 누가 다 압도적 성공을 할까? 아, 근데 그것도 멋있어. 압도적 성공이 됐어. 근데 아까 말했잖아. 근데도 난 이미 승리했기 때문에 이 성공은 플러스 알파야. 하, 성공했는데도 초연해. 약간 실패했는데도 비참해지지 않아. 이런 사람이 진짜 언제나 행복한 사람이고 언제나 당당한 진짜 당당인지. 그래서 하여튼 아 요새 뭐 당당하다 자신감 넘치다 깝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난 요새 그 한국 래퍼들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아, 조금 성공하면 우쭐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랩 가사 쓰고 난 당당해 하는데 안 멋져. 그래서 그게 좀 짜증나서 진짜 멋진 사람, 진짜 당당한 사람은 누구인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과정에 졸라 당당한 사람이 되자. 그게 진짜 졸라 당당한 거고, 그게 진짜 힘든 거지만 그게 진짜 멋있는 거고, 진짜 행복감과 만족감 모든 걸 가져다 줄지언니. 진짜 멋있는 바이브의 래퍼처럼 힙합퍼처럼 살고 싶어? 그럼 뭐 과정에 당당하자. 알겠어?